딴딴딴딴. 가봅시다. 야, 잠깐만, 너 면역 어디 갔냐? <laughs> 잠깐만. 너 면역 어디 갔어? 형? 아, 형? 형, 내가 이 계정에 설마 면역을 안 걸어줬어? 형?
この辺でやめません。
아, 형, 잠깐만. 괜찮아, 일단 똥 뿌리고. 괜찮아, 양끌이 있지만 믿고 있다고. 아, 믿고 있어. 아, 믿고 있어, 믿고 있어.
가볍게.
자, 그리고 밀고
이제 시작입니다.
탐스 쓰고.
자비로운 레코스.
이 계정에요? 지금 제가 쓰는 이 계정? 아, 이 계정에 해벨 있어요. 이 계정에 해벨 있어요. 혹시 로앤나 픽해 보실 거면은 제가 해벨 픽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질문해요. 잘 가요.
아, 이거 <laughs> 아, good good.
ませんか？
좋은 예시. 자, 여기서 스택을 한번 채워서 밀어볼게요. 반격을 했는데, 안 돼! 이러면 안 되지! 잠깐만, 형, 가만히 있어봐. 네, 이렇게.
어디 한번 달려볼까?
그리고, 일단 도발을 걸어봅시다.
말릴 생각이야.
네. 자, 지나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 형 쓸릴 것 같은데? 칩니다. 탐스 쓰시겠지?
가볼까요? 죽음이 깃든 땅으로.
강불. 얘를 도발을, 아! 아! 잠깐만!
이거 찰스 영상인가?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자, 지나갑니다.
언제까지 버티나 보도록 하지.
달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회복이, 첼레를 꼈으면 회복이 됐을 텐데 <clears throat> 반격으로 피 채워봅시다. 죽었네. <laughs> 죽었네. 딴따라란.
공격해라! 아직 멀었어.
과연 이 계정으로 <laughs> 설마?
저를 용기는 잊지 마십시오.
이 계정으로 설마? 설마? 아, 설마?
과거도 미련도 망설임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반격.
이걸로 모두 끊어내겠어요.
한 번 더 반격으로. 로앤나 안 뽑아도 되겠다. <laughs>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아, 면역이네. 일단 밀고 지나갑시다. 찰스 뽑아야겠다. 솔직히 찰스는 추천을 하는데, 아이고?
이제 시작이에요.
아이고? 찰스는 추천을 하는데, 로앤나는,
준비는 되었습니다.
장단점이 분명하게 존재를 해가지고, 이게 무조건 약팔 수가 없는 <laughs> 영웅이야. 그래서 한번 예시를 들어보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로앤나, 근데, 잘 키우면은, 일단 좋은 사료도 한번 봅시다. 용짱 있어? 용짱 있어? 네, 용짱이 로앤나 픽해보세요. 빰빰빰.
이쪽으로!
자, 마무리.
간다냐? 용기를 가져요.
<laughs> 항상 마지막에 남네, 너는. 자, 때리고 반격이 날아왔는데 해불 상태라서 그냥 내려오기만 합니다. 빰빰빰. 저는
내가 나설 때인 거냐?
나 나세실 잠비 집빌 가져가도 돼? <laughs> 거기다가 해외 끼고? <laughs> 네, 여기 이 계정 찰스가 그거야. 반격이 아니에요. <laughs> 아, 즐거웠습니다. 좋은 예시 보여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빰빰빰. 아, 잠깐만. 내가 알기로는 이 DNA. <laughs> 아, 이 DNA, 이 DNA는 저항이 안 먹힌다고 들었는데. 진짜 60세 맞나봐. 요즘 많이 깜빡합니다. 허리도 많이 쑤셔요. 관절도 아프고.
어떤 운명도 나를 막지는 못해!
구원의 빛이여.
빰빰빰.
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
적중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봅시다. 달려!
시시한 상대로
할머니 오래 방송해야 해. <laughs> 건강 챙기고.
A few moments later.
근처에 병원도 있고,
희망은
마트도 있고, 주변에 그리고 주택, 아파트 단지들이 많아가지고 괜찮았어.
여신이시여.
그래서 거기 마음에 들어가지고 웬만하면 가려고 했는데 잠깐만, 왜 아마릴리스 로드가 아니지? DNA? 왜지? 왜? 뭔데?
아직 멀었어요. 이 싸움도 슬슬 질리네요.
아니 왜지? 피통은 왜 또 12,000이지? 이거 딜인가?
나만의 방식을 보여주지.
에? 에? 딜이야? 에? 넌 또 왜 이걸 달고 있지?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에? 야, 너는 이걸 풀면 안, 너 잠깐만! 네가 그게 걸리면 어떡해!
때려주게.
참자. 아, 참자. 그래, 우리 라라오 긴장했구나. 오케이, 알았어. 그래, 이럴 수 있지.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
야, 씨. <laughs> 해물 걸렸지만 달리고 싶다, 이거지. 너 달리면 죽어. 너 달리면 죽어, 임마. 그래, 뭐. 하, 달려.
시스
<laughs> 한 가봐.
가자, 지크프리.
일어서거라.
일어서거라.
쉽지 않을 거야.
적응이 심한.
자, 이제부터 딜은 로앤나 갑니다. <laughs> 이제부터 딜은 로앤나 갑니다. 라라라라.
뭐하느냐?
도와줄까?
용기를 가져요.
가자. 야, 가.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가, 가, 가. 할 수 있어, 얘들아.
가벼운
이게 딜 세팅이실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네요. <laughs> 크레이머님이면은 약간 뭘 생각했냐면요. 해벨 체력 18,000 정도에다가 완전 탱 세팅하고 나서 데려오실 줄 알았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너의 꿈만.
A few moments later.
이상하다? 우리 팀에 로앤나가 있는데 왜 저쪽에 로앤나가 있는 것 같은 기분이지? 이상하다? <laughs> 아니, 너무 피가 많이 차길래 뭐지? <laughs> 순간 얘가 혈옥수를 끼고 있나 했어. 네. 왕탄. 그렇구만. 한 수 배웠습니다.
私も全力で答えます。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런 세팅의 해로나를 만나면은 힐량이 아무리 터져도 안 된다는 거를 한번 예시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해로나 스펙. 잠깐만요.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잠시만요. 크레이머님, 해벨 스펙. 잠시만. 빰빰빰빰, 빰빰. 이슬 5강, 잠깐만. 5강 해줬고, 이거 했는데도 힐량이 못 따라간 해벨 스펙. 잠깐만. 보여줄게요. 야? 네, 이게 크레이머님 스펙이래요. 공 5000에, 30강 껴줬고, 10피 치약 챙겼고, 속도 낮추고, 생이랑 방 조금씩 챙겼네요. 표적도 80이고, 와. <laughs> 요즘 생각을 깨는, 생각을 깼네요. 진짜. 5000. 5000. <laughs> 5000. 5000이면은 킹정이지. 이거 영상에 넣어도 되나요, 크레이머님? 네, 스펙은 이게 닉네임까지 제가 이렇게 방송 중에 크레이머님이라고 <laughs> 말을 해가지고 아마 닉네임이 언급이 돼가지고, 괜찮아요. 정말 고마워요. 이게 가능하네요. <laughs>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능하네요. 네, 존재하는 스펙입니다. <laughs> 와, 이런 세팅이면 당연히 힐량을 뛰어넘죠. 와.
아, 굿굿. 오늘 스펙 참고 되게 정말 정말 고맙고, 다들 영상 리뷰라기에는 약간 단점이라서 저희 스마일 게이트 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기도 하지만 어쩔 수 없어. 현실을